부모가 자식에게 마지막까지 해줘야 할 말 네 가지. 부모는 언젠가 떠나지만 부모의 말은 자식의 가슴 속에 평생 남습니다. 첫째, 너는 참 괜찮은 사람이야. 이 말 한마디가 자식의 인생을 붙잡아줍니다. 세상이 뭐라 하든 부모가 인정해주는 말은 가장 따뜻한 위로입니다. 둘째, 부디 건강만은 잘 챙겨. 돈도 성공도 결국 건강이 있어야 의미가 있습니다. 부모는 마지막까지 이 본질적인 가치를 전해야 합니다. 셋째, 고마운 일이 참 많았다. 자식에게 남겨야 할 건 후회가 아니라 따뜻한 감사입니다. 그 말이 자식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. 넷째, 나는 너를 진심으로 사랑했다. 그 어떤 유산보다 값진 말. 그 사랑이 자식의 인생을 끝까지 지켜줍니다.